못 참겠다, 매도한다, 잘 먹고 잘 살아 나가셨던 분 다시 들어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 김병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우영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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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저희가 어, 원장님.
네. 예.
<laughs> 네.
욕 엄청 먹었죠? 아, 진짜. 음, 네.
네.
얻어먹은 만큼, 아, 진짜 여러분들, 하여튼 말씀하세요.
네.
네, 네, 음.
네. 아, 원장님 힘드셨죠?
네. 예, 맞아요.
<laughs> 네.
아, 떨어질 때마다, 어, 좀 힘들었는데, 이 마디마디마다 이유는 좀 다 있었지만, 뭐, 여러분들한테 일일이 설명하기 좀 참 힘든 게 많았었어요.
네. 네.
일 차 하락, 이 차 하락, 삼 차 하락. 저번에 우리가 이제 모임 때 간략하게 정도 이제 이해를 돕고자, 아, 이렇게 떨어진 이유라든지, 어, 여기가 지금 내포되어 있는 재료들, 다시 말해 회사의 가치에 대해서 어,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네. 네.
음, 여러분도 오늘 오는 이유가 백신 말고도 이 회사는 어, 정말 많은 이 지분 가치와, 아, 그리고 파이프라인의 가치가 엄청 많다는 것도 알고 있었지만, 지금 현재 이 회사가 육 개월 정도 우상향이 나왔던 거는 백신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넥신이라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아, 내포되어 있는 파이프라인의 가치는 전혀 없이 요번에 떨어지게 되었고, 요번 모임 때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해를 좀 도왔습니다.
네.
하지만 이게 그냥 끝날 것인가? 전혀 아니었고요. 며칠 전에 제가 영상을 찍고, 그리고 한 삼 일 전부터 국산 장어, 저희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백신 테마는 저희 이제 어, 실전 투자에서 제일 먼저 진행했다는 것도 이제 라이브에 들어오셔서 아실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죠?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가 있는데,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연관성이 있는 어, 제일약품부터 우리 바이오 진행했고, 그리고 모더나는 사실 좀 진행을 못했어요.
네.
왜냐하면 직간접적인 영향보다도 조금 멀리 비껴나 있어가지고 제가 좀 하-, 말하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못했고요.
그쵸. 네.
아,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의 옥스퍼드 대학의 특허 후보 물질을 가지고 있는 지금 진매트릭스 진행해가지고 상당한 수익을 얻고 나서, 어, 이제, 음, 국산 장어 먹으러 가야 된다.
네.
수입 장어 여러분들 냉동이잖아요.
맞습니다.
질겨요. 그리고 영양가 없어. 그렇죠?
네.
근데, 근데 어우, 너무 잘 가가지고 기분은 좋지만 곧 국산, 어, 장어도 맛있을 거라는, 어, 이야기를, 어, 삼 일 전부터 계속했고, 어제 또 마지막으로 또, 음, 텔레그램 보내드렸고, 오늘 아침도, 아침도 국산 장어가 훨씬 맛있다.
네.
아, 곧, 아, 반 맛있다.
그쵸. 오전 방송에. 네.
같이 먹자라고 제가 은근슬쩍 그 간접적으로 시그널을 계속 드렸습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뭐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죠? 이상하게 오후에, 어, 저번부터 한 번씩 그러지 않을까라는, 어, 예상을 했던 발주가 오늘, 어, 나왔고요.
네. 그렇죠. 네.
그 발주 내용은 디테일하게는 아직 공개는 되지는 않았지만, 아, 인도네시아, 저번부터 말씀드렸던 것 중에 어, 인도네시아에서는 일상이 통과돼서 이상을 지금 진행 중이고, 이상 같은 경우에도 되게 지금 신속하게 빨리 진행하고 있어요. 이제 태국하고 인도네시아 조인트 벤처를 설립하고 나서 영장류 실험이 아주 어, 용이하게 어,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조인트 벤처를 어, 설립했다고 하지만 이유가 따로 있죠.
네.
어, 전진 기지를 만드는 거죠.
그렇죠.
거기다가 그 동남아 전체를 다 먹으려고요.
동남아 전진기지.
일상 들어가고 이상 들어갈 때도 이제 그 발표회가 있었고 그 행사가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전혀 그런 기사가 없었어요.
네.
음, 그쪽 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말하면 보건복지부 장관, 질병청장부터 웬만한 내각의 인사들이 다 와가지고 인사했는데 우리는 인사도 없, 우리는 기사 하나 없었죠. 좀 이상하다.
네, 맞습니다.
이상하다. 어, 그러면 그 사람 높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다른 나라는 전혀 없는 그쪽 나라에 진행하고 있는 어, 임상을 진행하는데 설마 발주 이야기 아니면 사후 이야기 없었을까 그런 예상을 하였는데, 하, 때마침 오늘 어, 그런 관련 기사가 나온 거 보니까 아, 여러분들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고요.
네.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어, 저점 후에 아, 고점 육십일선은 부딪혔지만 이제부터는 이제 트레이딩을 하고 또 묻어갈 물량도 조만간 또 자리가 나오면 제가 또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음.
제넥신이 그동안 상승할 때 호재들이 나오면서 상승을 했고 또 주가가 빠질 때는 이렇게 한동안 소식이 없었잖아요, 원장님.
네. 네. 음. 네네. 그렇죠. 네네. 음.
근데 지금 오늘 이제 시세가 나오면서 앞으로 이제 호재거리들이 조금 많이 산적해 있잖아요.
네. 어, 그렇죠. 많죠. 음, 음, 네네.
네, 그러면 기존에 나왔던 백신들은 그 수입산 백신, 선진국형 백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네. 어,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개발도상국 쪽은 인구는 더 많잖아요, 사실.
네네. 음. 음, 음.
네, 네,
아, 여러분들 이제 네이버로 찾아보시면요, 이 동남아시아 인구가 전 세계 인구의 거의 한 삼분의 일 돼요.
네,
엄청 많습니다.
네, 엄청 많습니다. 네,
이게 저번에 이제 라이브 방송 중에 제가 농담 삼아가지고 베트남에 소수민족 인구는 네이버에 안 찍혀요. 왜 그런가 아세요? 집계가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세요. 잘 이게 셀링 포인트예요. 그 각국 나라들마다 소수 인구까지도 백신을 다 맞아야지 그 나라는 관광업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요번에 그 집계가 나온 인구별로 수입을 한다? 아니에요. 곱하기 삼 배는 더 할 겁니다.
음,
만약에 일억 인구라 그러면 삼억 개를 발주할 수밖에 없어요.
네.
왜? 일 년에 두 번 맞죠? 매년 맞죠? 영원히 맞습니다. 특히나 어, 인도네시아 다음에는 제 생각인데 태국도 나오지 않을까? 발주가?
어, 그쪽 태국이 가운데라고, 예.
그렇죠. 있죠. 양뚱 둘러가지고 어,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 어, 그리고 베트남까지, 그 인도네시아까지, 아, 예, 말레이, 말레이시아까지 그 인구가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어, 너무 많죠. 네,
그렇죠? 어, 그 인구까지 그냥 빨가벗고 다니는, 진짜 아무 사람도 찾지 않는 그런 안 오지에 있는 사람까지 백신을 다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나라는 개발도상국들은 수출입부터 해가지고 관광산업까지 다 오픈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뭐 전 세계에 어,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하고 있는 지금 백신 순서를 보게 되면 당연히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조, 좀, 조만간 또 나오는 뭐 존슨앤존슨, 어, 독일에 있는 큐보, 큐어백, 그리고 어, 중국의 아, 중국은 좀 애매하냐, 아니, 이미, 이미 나왔는데 애매하잖아요.
큐어백. 네, 중국 러시아는 이미, 이미 나왔, 나왔고요. 예.
일상 이상의 데이터도 없고 그냥 삼상에서 뭐 죽으면 죽는 대로 그냥 계속 임상하는데 뭐 애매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도 신뢰성이 제일 높은 대한민국의 제넥신이 어, 계속 발주가 이어지면서 임상에 대한 결과치, 어, 그걸 계속 데이터 공개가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남은 재료들이 하나씩 오픈될 때마다 코로나가 발생한 후에 유월 때부터 상승해왔던 사조까지라, 어, 계단식으로 올라, level up, level 계단식으로 올랐다면 또 요번에 또, 어, 이 재료가 바-, 나, 나오는 시기별로 또 level up, level up, level up 해서 가격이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가고 또 이제 내 시기가 다음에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어, 신고가까지도 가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저희 이 제넥신 백신은 디엔에이 백신이기 때문에 동남아 쪽으로 이제 겨냥해서 콜드체인이 필요 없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음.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음. 맞습니다.
네.
네네네. 가격도 좋고요. 어, 가격도 뭐 말 그대로 다른 나라에 뭐 십만 원, 사만 원, 이만 원.
네. 네, 오만 원 막.
제가 알기로는 이 백신은 한 만 원 미만이지 않을까.
아.
어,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쪽에 보편화되게 만들려면 만 원 미만으로 만들어가지고 서로 누구나 쓸 수 있고 어느 나라도 가능하게끔 만들면, 이게 저번에 얼마 전에 이 제넥신의 이 임원이 나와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퍼스트는 되지 않지만 베스트는 될 것이라는 말이 이제부터 현실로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오늘 뭐 라이브 방송에서도 몇몇 분 거의 우시더라고요.
음. 네네.
네.
아, 그 딴 게 아니라 일주일 전에 라이브에 들어와셔가지고 화내면서 나가셨던 분, 분이 생각 안 나요.
음.
도저히 못 참겠다, 매도한다, 잘 먹고 잘 살아 나가셨던 분 다시 들어오십시오.
음. 네.
제가, 어, 그분까지도 좀 모두 다 다시 한 번 더 매매를 도와드릴 테니까, 아, 라이브에 들어오시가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음, 다시 시작하시면 되죠.
음, 네. 앞으로 제넥신을 지금 뭐 이렇게 매수로 조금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이 훨씬 많으실 것 같은데 홀딩이죠?
음. 네네. 음. 음. 그렇죠. 네, 많죠. 음. 홀딩이죠.
네.
에이, 또.
네.
아, 저는, 어, 제넥신의 현황 파악을 빨리빨리 해서 라이브에 알려드리고, 아, 특히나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시그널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아, 주식은 그렇다고 이걸 뭐 예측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돌발 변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는 실수하지 않고 정말 한번 끊어먹고 들어가고 끊어먹고 들어갈 수 가고, 아, 베이스 물량은 그냥 가되, 아, 트레이딩 물량도 어떻게 조절을 할 건지 제가 좀 심도 있게, 어, 다시 한번 살펴가지고 요번 상승 때는 제대로 유월까지 한번 제대로 먹어볼 생각입니다.
네. 네.
네.
네, 저희 실전투자연구원 가입하셔서 제넥신을 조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저희 쪽 시그널을, 어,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 오늘 단타도 잘 맞았어요? 음.
어, 상한가도 나왔다고.
네, 네, 바이오톡스텍 상한가 나왔습니다.
네. 네, 아, 단타는 뭐 원장님 소문 나가지고요.
네, 네. 예, 뭐 단타는 어, 어, 지수만 좋으면요 정말 뒷장 잘 붙습니다.
예. 네. 네. 네.
고스톱 쳐가지고 뭐 쌍피 뒷장 붙으면 그보다 좋은 게 뭐 있겠어요, 그렇죠? 아, 그러나 어, 이렇게 지수가 올릴 때는 쌍피가 좀 모자르죠.
네.
그냥 고도리 깔고 그냥 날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음, 네.
자, 그것처럼 지수만 돌아오면 탄력은요, 어, 여러분들 어, 오셔가지고 몸으로 느끼셔야지 아, 정말 진뺑이다라는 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측하지 말고요, 아, 장중에 대응하는 어, 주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저희 제넥신 분석을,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실전투자연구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지수가 돌렸고요. 단기 상승장으로 올 수 있는 어, 모멘텀을 대한민국을 가졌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이 민간 투자 십 조부터 해가지고 정부 지원까지도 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나와서 말했던 것처럼 요번 상승장은 바이오가 주도하게 되면 어, 지수는 당연히 단기 상승으로 볼 수 있고요.
네.
어, 일월 상승장을 위한 마지막 자리라고 생각하시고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십이월 첫째 주, 둘째 주에 잘만 사시면요, 내년 상반기, 어, 상승장에 충분하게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요번에도 늦지 않았으니까 라이브에 들어오셔가지고 꼭, 어, 지수 체크, 종목 체크, 그리고 주도주 테마 체크를 하셔가지고 내년 상승장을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여덟 시 삼십 분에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